네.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아, 네. <laughs> 제가 감사합니다. 네. 스티그TV 채널 많이 구독해주세요. <laughs>
중개사님 어디부터 소개해 주실 거예요?
네. 저 일단은 여기가 십정동이 동암 역세권이거든요. 그래서 지도로 보면서 위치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보이시는 데가 동암역이거든요. 동암역이 위치 여기 보이시죠? 여기 동암역에서 이 더샵이 동암역 2번 출구에서 나오시면 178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가 예전에 십정 2구역이라 했던 곳이고, 여기 빈 땅 보이시죠? 아마 선생님이 지금 영상을 찍으셨을 텐데 여기 국철라인 요 옆에 빈 땅이 지금 현재 펜스 다 쳐져 있고, 보시면 이렇게 펜스 다 쳐져 있고, 여기가 영상에서 보시는 십정 3구역이라 해서 아마 올해 착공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금 더 올라가다 보면요, 상정초등학교라고 있어요. 저희 선생님께서 드론을 날리셨을 것 같은데 여기 보이는 요 구역이 십정 4구역입니다. 이렇게 동부아파트나 이런 아파트는 빼고 상정초등학교 옆에 있는 빌라를 해서 여기가 십정 4구역인데 관리처분 인가가 나서 이제 이주를 많이 하고 있고 지금 계속 진행 중인 곳입니다.
십정 4구역은 한창 이주 중에 있습니다. 거의 이주가 대우건설에서 분양할 예정입니다.
대우푸르지오 건설사가 들어와서 바로 위로 올라가면 백운역을 지나서 바로 부평라인까지 갈 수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벽돌막 사거리라고 하는 곳인데요. 벽돌막 사거리를 지나서 바로 이렇게 길게 꼭 날개처럼 펼쳐져 있는 요 곳이 십정 5구역으로 다음 주에 사업시행 변경 인가를 하는데, 여기 사업시행 변경 인가를 왜 하냐면 원래는 뉴스테이 방식으로 하려다가 재개발로 바꿨거든요. 그래서 사업시행 변경 인가를 밟고 올해 안으로 또 관리처분 변경 인가도 밟아서 이제 곧 이주 계획이 수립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는 곳인데요. 장점은 평지면서 석정중학교, 고등학교, 또 초등학교까지 다 있는 역세권의 초중고를 다 끼고 있는 평탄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동암역을 중심으로 예전에 있었던 2구역이 완공이 돼서 더샵 부평이 만들어졌고, 여기 3구역이 그렇게 지금 착공 예정이고, 여기 위쪽에 4구역, 상정초를 옆에 끼고 있는 요 땅이 4구역으로 관리처분이 나고 현재 이주를 꽤 많이 했습니다. 5구역은 벽돌막 사거리를 끼고 있는 요 구역입니다. 요쯤에서 선생님이 드론을 날리셨다고 하니까 여기 여름을 숲이라 해서 여기 공원도 보일 거고, 이 넓은 더샵을 바라보면서 여기 영상이 아마 잘 표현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동암역 주변에는 이렇게 현재 재개발로 진행되는 곳이 있고요. 여기 동암 역세권에서 바로 나와서 더샵을 가기 전에 하정초를 중심으로 요 근방에 있는 요 지역은 가칭 십정 6구역이라고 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추진 중인 곳이고, 또 건너편 더샵 정문에서 십정초를 끼고 있는 이쪽 이 넓은 지역이 가칭 십정 1구역으로 또 열심히 추진 중에 있는 동암역 역세권이 전부 다 재개발을 하고 있거나 할 예정인 곳들로 되어 있어서 정말 추후에 이제 시간이 좀 필요하겠지만 3구역이 완공이 되고 5구역도 완공이 되고 또 4구역도 이주가 돼서 완공이 되면 또 나머지 가칭으로 추진되는 것들도 만약에 추진이 된다면 어마어마한 동암 역세권이 미니 신도시급으로 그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는 동암역에서 북광장이라고 하는 곳이고요. 이쪽에 1번 출구 쪽에 요게 남광장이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를 조금 키워보시면 1구역 요만큼 세 블록은 또 LH가 공공역세권 사업을 하고 있는 곳이라서 초역세권으로 재개발 방식으로 또 이렇게 지어질 곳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동암중학교 서측 여기 왼쪽이 우리가 22년도쯤인가요? 그 6월 달에 부평구에서 유일하게 선정된 십정 7구역이 이쪽입니다. 이렇게 사이즈는 조금 작아요. 요만큼 이렇게 해서 요만큼인데 여기는 시의 지원을 받아서 용역비 한 40억 정도 받았다 하더라고요. 그렇게 받아서 지금 예정구역으로서 정비사업 구역을 하기 위해서 4월 말까지 동의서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가장 빠르다고 보시면 돼요. 동암역을 끼고 이 넓은 지역이 거의 다 재개발로 진행을 되고, 그 중에서 대장 아파트는 더샵 부평 센트럴시티입니다. 네.
더샵 부평 센트럴시티 가격이 어느 정도 해요?
아, 여기요?
예.
지금 여기는 방금도 선생님 오시기 전에 제가 잠깐 집을 보러 갔었는데요. 거의 동암역을 오는 젊은 분들, 신혼부부들, 그런 분들이 매우 선호하는 신축인데 59제곱이랑 69제곱, 84제곱이 있는데 평당 한 1,800만 원 정도? 아직 2천만 원이 안 되기 때문에 신축지구는 가격이 좀 저렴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4억 5천부터 30평형 같은 경우는 한 5억 5천 사이 요 정도, 그렇게 실제 거래 사례가 있습니다. 추후에 여기 십정 3구역이라는 요 빈 땅이 평당 한 2천대 분양 예정일 거라서 더샵이 아직은 가격 면에서 상당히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샵 부평 센트럴시티의 그 편의시설 그런 건 뭐가 있어요?
네. 아, 편의시설이요?
커뮤니티 공간, 예.
네. 여기가 정문이거든요. 저희 사무실은 여기 있는데 이렇게가 정문인데 여기쯤에 106동 앞에 여기에 여러 가지 편의시설이 있는데 그 차에서 저희 어머님이 어저께 <laughs> 여기 가서 사우나를 이용하셨고, 그리고 휘트니스 있고, 그리고 탁구장 있고, 어른들을 위한 실버 공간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108동 요쯤에 코인 세탁실이 있거든요.
예. 아, 예.
<laughs> 너무 편리하고, 그러니까 정말 너무 좋은 건 여기 10동 앞과 116동 앞에 여기 초록색 보이시죠, 선생님? 여기가 애기들 물놀이장이 있어요.
아, 예.
여름에 <laughs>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젊은 분들 많기 때문에 애기들이 아주 그냥 여름철만 되면 요 물놀이장 이용하면서 되게 그러니까 재밌게 이렇게 보낼 수 있고, 매년 저희가 22년 5월에 완공이 돼서 매년 5월 달에 축제를 하는데요. 먹거리 같은 거 들어오는데 정말 <laughs> 5678세대라서 장터가 열리면 어마어마한 인원들이 갑자기 쏟아져 나오시더라고요. 엄청나게 규모가 큰 그런 장터가 또 5월 달에 행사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수영장도 있지 않아요?
아쉽게도 수영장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선생님.
예.
여기 여름물 경기장이 멀지 않거든요.
아, 예.
여기에 우리가 테니스 경기장이었잖아요, 선생님. 여기 여름물 경기장 안에 넓은 수영장이랑 테니스 경기장 당연히 있고, 여기 가시면 매우 편리하게 멀지 않거든요, 더샵에서.
예, 예, 예. 아, 거기 수영장이 있어요?
네, 엄청 잘 되어 있어요.
아, 예.
여기 그리고 피트니스도 있고 해서 이렇게 가까운 곳에 편의시설을 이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아, 아주 살기 좋은 데네요.
일단은 전철역이 최고 좋은 것 같아요.
예.
네, 공기도.
예.
아, 선생님 이거 빼놓으면 안 되는데. 자, 지금 보시면 구도심에 이게 엄청 큰 함봉산이거든요.
예.
호봉산이라고도 부르는데, 여기 더샵에서 제가 여기도 살고 있지만 여기 바로 큰 길만 건너면 여기가 엄청나게 넓은 여름물이에요.
예.
옛날에 여름물이 있다 그래서 그 여름물인데 공기 자체가 달라요. 그러니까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함봉산이요? 예, 예, 예.
네. 그리고 또 젊은 분들 좋아하시잖아요. 이 스타벅스.
예.
선생님, 여기 스타벅스 들어왔어요, 여기에.
예, 알아요. 예.
야, 여기 또 햄버거집도 들어온대요.
<laughs> 가다가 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더샵 후문입니다, 여기가. 후문.
예, 예.
그 여기 옆에가 방금 말씀드렸던 4구역.
예.
여기가 이런 거 또 이용하시면 좋잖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네, 역세권의 대단지다.
네, 아주.
그리고 인근이 다 재개발을 해서 이제 동암역 인근이 예, 정말 깨끗해진다.
맞아요, 선생님. 깨끗해져. 네.
이 말씀이네요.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아, 네. <laughs> 제가 감사합니다. 네. 스티브 TV 채널 많이 구독해주세요. <laughs>